안녕하세요, 여러분. 팀 과제나 보고서 쓸 때 파일 이름 때문에 골치 아팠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오늘은 바로 그 문제, 우리 모두가 겪어본 그 골칫거리를 해결하기 위한 아주 흥미로운 여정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런 거예요. 이 화면 보기만 해도 막 머리가 지끈거리지 않나요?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고통스러운 기억이죠. 바로 이렇게 수동으로 파일을 관리할 때의 대혼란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체 어떤 게 진짜 최종본인지 알 수가 없는 이 어지러운 파일명들, 정말 답답하죠. 바로 이 좌절감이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 버전 관리를 무대 위로 불러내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의 로드맵은 이렇습니다. 진짜 최종 파일의 혼돈에서 시작해서 협업의 미래까지 이 5단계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면서 협업이 어떻게 혁신되어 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장입니다. 이렇게 수동으로 버전을 관리하는 게 특히 혼자가 아니라 팀으로 일할 때 대체 어떤 핵심적인 문제들을 만들어내는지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 이 모든 혼란을 해결해주는 개념이 바로 버전 관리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파일이 바뀔 때마다 그 기록을 시간 순으로 쫙 저장해 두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과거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죠. 어때요? 말 그대로 우리 프로젝트를 위한 디지털 타임머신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 멋진 타임머신이라는 개념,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이제 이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아주 강력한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구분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개념과 도구의 차이인데요. 버전 관리는 말 그대로 우리 버전 관리 잘하자 하는 행위나 약속에 가깝다면 버전 관리 시스템, 즉 VCS는 그 약속을 실제로 지킬 수 있게 도와주는 강력한 소프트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버전 관리 시스템을 쓰면 정말 강력한 이점들이 많습니다. 누가 언제 무엇을 바꿨는지 모든 역사를 추적할 수 있고요. 혹시나 실수가 생겨도 괜찮아요. 안전하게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안전망이 되어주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 사람이 동시에 작업할 때 서로의 작업을 덮어쓰지 않도록 도와주니까 팀워크를 정말 극대화할 수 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역사 여행을 떠나볼 시간입니다. 초창기 시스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새로운 시스템이 이전 시스템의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했는지 그 진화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에 보시면 버전 관리 시스템의 사고방식이 어떻게 도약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엔 한 사람을 위한 도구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전 세계 개발자들을 위한 거대한 네트워크로 발전하기까지의 과정이죠. 첫 번째 해결책은 아주 단순했지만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마치 나만 볼 수 있는 개인 일기장처럼 오직 한 사람의 문제만 해결해줬거든요. 협업은 꿈도 꿀 수 없었죠. 다음 단계에서는 중앙 서버를 둬서 팀 협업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좋은 시도였죠. 하지만 만약에 저 중앙 서버가 다운되면 어떡하지? 라는 아주 치명적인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현대적인 해결책은 그야말로 혁명적이었습니다. 그럼 모든 사람에게 전체 복사본을 주면 되잖아? 라는 발상이었죠. 이걸로 협업은 훨씬 더 빠르고 더 안전해졌고 인터넷이 안 되는 어디서든 가능하게 됐습니다. 보시면 중앙 집중식이랑 분산식 차이가 정말 극명하죠. 가장 큰 차이점 딱 두 가지만 꼽으라면 바로 오프라인 작업이 되냐 안 되냐, 그리고 속도입니다. 분산식은요, 각자 컴퓨터에 전체 복사본을 그냥 통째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이 끊겨도 대부분의 작업이 가능하고 로컬에서 하니까 속도도 훨씬 빠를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오늘날 분산 모델이 거의 표준처럼 자리 잡게 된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분산 모델 안에서도 유독 하나의 도구가 거의 왕좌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Git이 왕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Git의 탄생 비화는 꽤 드라마틱합니다. 모든 건 바로 이 사람, 리눅스의 창시자 리누스 토발즈로부터 시작되거든요. 당시에 리눅스 커널 개발에 쓰던 상용 버전 관리 시스템하고 라이센스 분쟁이 생기자 그가 "아, 그럼 내가 직접 만들고 말지" 라고 결심하면서 Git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Git은 처음부터 아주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설계됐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 수천 명의 개발자가 동시에 작업하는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소프트웨어 프로젝트 중 하나인 리눅스 커널을 감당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속도는 절대 타협할 수 없는 가치였고 수많은 작업까지, 즉 브랜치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했으며 무엇보다 완전한 분산 시스템을 지향했습니다. 자, 이렇게 과거부터 현재까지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그렇다면 버전 관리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게 더 이상 개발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버전 관리는 팀으로 무언가를 창조하는 모든 사람, 디자이너든 정책 입안가든 AI 모델을 만드는 사람이든 모두를 위한 강력한 협업의 패러다임이 되었습니다.
오늘 설명은 이 질문의 끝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우리가 쓰는 협업 도구가 스스로 생각해서 작업 충돌을 알아서 해결해주고 심지어 더 나은 코드를 제안해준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인공지능과 버전 관리가 만나서 협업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그런 미래가 그리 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